이제 엄마만 조금만 참으면 만난다, 그치? 좀만 기다려.
우리 가정에 특별한 행복이 찾아왔습니다.
진짜.
아이의 탄생은 바쁜 일상 속에서 행복의 의미를 잊은 채 살아가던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줬습니다. 아이가 자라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이 삶의 가장 큰 기쁨이었고, 아이와 함께하는 매일매일의 삶이 우리에게 가장 소중하고 행복한 기록이었습니다. 때론 힘들고 어려운 순간도 찾아왔지만 아이를 통해 우리는 또 다른 희망을 발견하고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었습니다. 아이가 생긴다는 것은 삶의 가장 큰 축복이며 행복입니다. 저출산 시대에 아이가 주는 진정한 행복을 함께 느낄 수 있는 가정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.